사람에게 있는 엄청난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 에너지가 폭발하면 가정이 완전히 변화될 수 있습니다. 흐름이 확 바뀝니다. 그게 뭐죠? 어떤 에너지죠? 여러분은 분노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큰 에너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에너지를 모릅니다. 그리고 거의 안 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엄청난 에너지를 감싸고 있는 그 주변의 것을 진짜 에너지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분노하는 겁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가 술 먹고 집에 와서 한번 화를 내면 집안이 완전히 끝장이 나버립니다. 그날은 피난 가느라 정신이 없고 숨을 죽입니다. 이 에너지가 저는 세상에서 가장 큰 에너지인 줄 알았어요. 부부싸움 하다가 오강이 한번 날아가서 깨지고 밥상이 엎어지고 벌벌벌 떨어야 되고, 저는 이 에너지가 사실 제일 무섭고 힘든 건 줄 알았는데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이 에너지보다 더 큰 에너지가 있어요. 여러분, 부모로서 저는 제 자신에게 자식들을 향하여 세 가지 줄 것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는 자식들에게 집을 주는 것도 아니고 자식들이 살 수 있는, 밥 먹고 살 수 있는 어떠한 교육을 시키는 것도 아니라 근본적으로 저는 세 가지를 우리 자식들에게 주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첫 번째는 아이들이 어린 시절 자라날 때 안전한 양육 환경. 그것은, 그 안전한 양육 환경은 부부 관계가 정말 좋으면 돼요. 그게 가장 안전한 환경입니다. 부부가 서로 소통이 되고 너무 친밀하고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그 안에서 안전하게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가 아무리 사회적으로 능력 있고 경제적인 능력도 있고 정말 많이 똑똑하고 사회에서도 인정받고 존경을 받지만 집 안에서 싸우든지 아니면 너는 너, 나는 나 이런 냉랭한 기류가 흐르면요, 자녀들은 안전하게 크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처와 아픔을 갖고 그 아이들이 삐뚤어집니다. 삐뚤어지는 것도 내면으로 깊게 숨어서 자기를 밖으로 못 나가게 하는 이런 형태로 숨는 아이도 있고, 반항하고 그래서 비행을 일삼는 자식들로도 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어린 시절의 아이들에게 안전한 그 보금자리, 그 환경을 주는 것이 부모의 첫 번째 사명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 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식들에게 꼭 줘야 되는 것은 회심입니다. 거듭나게 해주는 겁니다. 아무리 잘났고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 없는 생각, 하나님 없는 그 삶은 미친 겁니다. 멸망하는 짐승입니다.
고맙게도 저희 딸이 20살에 회심을 경험하고 그때부터 믿음 안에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굉장히 제가 안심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근자에 제 딸이 이제 다음 달이면 졸업을 합니다. 이제 한 사회인이 되어서 평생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 제가 우리 딸에게 주어야 될 미션이 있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만 다 하면 저는 부모로서 다 했다고 생각하는데, 세 번째는 부르심입니다. 소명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왜 부르셨는지, 너를 왜 이 엄마 아빠를 만나게 했는지, 네가 왜 송탄교회에서 자라게 됐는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너를 쓰시기를 원하는 게 무엇인지. 여러분, 잘 자라났습니다. 좋은 학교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한평생 돈 벌고 먹고 사는 것, 어느 직장에 들어가고 집은 얼마만큼의 집, 그리고 내가 누리는 건 어느 정도 누리는가. 여러분, 이건 소명이 아닙니다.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소명을 놓쳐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몰라요. 그냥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기준으로 그냥 사는 거예요. 제가 어제 제 딸하고 이제 중요한 사람들을 어제도 만나러 다니고, 그런데 이제 평택시 이제 음악협회에서 우리 딸을 보자 그러면서 얘를 이제 자꾸 써주려고 하는 것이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얘는 하영이는 굉장히 부담스러워해요. 네 소명이 뭔지를 생각해봐. 네가 왜 부담스러워해? 나하고는 잘 어울리지 않고 맞지를 않기 때문에. 소명, 그것은 네 생각을 넘는 거야. 네 상태를 넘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가 없어. 기도해봐. 아버지는 이제 너를 완전히 독립시켜야 될 때가 왔는데 네가 부르심을 모르는 상태에서 독립이 되면 그저 이 자본주의 사회에 속아서 돈 벌다가 돈 쓰다가 죽는 인생밖에 더 되겠냐? 내가 최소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나? 직장 생활을 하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고 그것을 폄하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 해야 합니다. 하는데 그 안에서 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제가 자식들을 키우는 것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안전한 양육 환경, 그리고 자녀들이 거듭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부르심을 확실히 알게 해주는 것, 이것이 부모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 여기에서 빗나가게 되면 얼마나 많은 세월을 사람들은 방황하고 많은 에너지를 빼앗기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살면 살수록 이 안에 분노의 게이지가 높아져 갑니다. 우리 한국 사회를 보십시오. 애들이나 어른들이나 다 화나 있어요. 운전하다 보면 조금만 끼어들기 하고 내 운전을 하는데 앞에서 조금만 방해를 하면 얼마나 분노하는지 몰라요. 막 문 열고 막 욕하고 살짝 이렇게 뒤에서 살짝 받았는데도 막 목 잡고 막 이러고, 아니 살짝 받았으면 내가 가서 어머 괜찮네, 어차피 차 뭐 오래된 건데 예 가세요. 그러면 안 되나요? 저는 그렇게 한 7번을 그렇게 했어요. 우리 자녀들이 그 모습을 봐요. 그런데 살짝 갖다 부딪혀도 병원에 가서 입원하고 얼마나 야비한 사회가 되었는지 몰라요. 우리 사회를 보면.
회사에서 여러분 갑질한다 그러잖아요. 왜 이렇게 갑질이라고 하는 이 문화의 근본적인 것을 들여다보면 분노거든요. 그럼 왜 이렇게 분노가 많은 걸까요? 사소한 말다툼에 참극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얼마나 무시무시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분노를 품게 되면 엄청난 에너지를 갖고 결국은 자기 자신을 죽이는 대로 나아갑니다. 제가 어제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기본적인 말과 우리 기본적인 표정과 기본적인 행동이 분노라고 하는 베이직 속에서 나오고 있는 분들을 제가 본다고요. 우리의 그 기본적인 이 베이스가 평안과 생명으로부터 나와야 되는데 그게 분노로부터 나오면 결국 그 분노가 인생을 삼켜버립니다. 따라서 할까요? 분노하면, 분노를 품고 있으면 불 맞는다. 예, 오늘 읽은 본문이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1절은 에돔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는 저가 칼로 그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노가 항상 맹렬하며 분을 끝없이 품었습니다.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데만과 보스라는 이 에돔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도시, 하나는 수도이고 굉장한 경제적으로 풍요한 도시였습니다. 여기에 불을 보내서 그 삶의 터전을 모두 불살라 버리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돔은 그 시작이 에서에게서 나왔습니다. 에서의 동생이 누구죠? 야곱입니다. 이스라엘과 가장 가까운 사이, 형제입니다. 에돔이라는 나라는 그저 이방 세력이 아닌 이스라엘이 출발할 때 누구로부터 출발하지요? 야곱으로부터 출발해요. 야곱의 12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확장을 시키세요. 그때 동시에 확장되고 나라의 기틀을 먼저 잡은 그 사람이 에서였습니다. 에서의 자식들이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하고 그 야곱은 20년 동안 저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 그 근처에서 20년 동안 방황하다가 돌아왔어요. 그때 이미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의 기틀이 잡혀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서를 야곱이 속였잖아요. 왜 속였어요? 장자권을 뺏기 위해서. 근데 그 장자권을 에서가 처음부터 귀하게 여겼어요? 안 귀하게 여겼어요? 안 귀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팥죽 한 그릇에, 붉은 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동생에게 팔아먹었어요. 그래서 야곱이 이삭 아버지가 이제 늙어서 눈이 멀었을 때 에서처럼 흉내를 내고 들어가서 장자권과 그 장자에게 내려질 복을 다 받아버렸습니다. 그것 때문에 형이 분노를 합니다. 에서가. 너 아버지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돌아가시면 너 죽여버릴 거야. 생명의 그 위태함이 느껴지니까 아버지가, 그리고 엄마 리브가가 너 내 고향으로 가라. 외갓집으로 가. 거기 삼촌 외삼촌이 있으니까 거기로 피신해 있어. 그게 부모 자식 간의 마지막 생이별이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조금 더 나가 보도록 하죠. 왜 에서가 장자권을 우습게 생각했을까요? 아버지 이삭 때문입니다. 이삭의 치명적인 약점이 바로 그겁니다. 너무 편애했어요. 에서를. 자기하고 기질이 좀 다르니까 자기의 로망과 같은 남성미가 넘치고 멋지고 사냥꾼이고 막 털도 이렇게 나고 구레나루 이렇게 나고, 근데 자기는 어려서부터 아버지에게 순종적인 여성스러움이 있었어요. 근데 야곱 녀석은 가만히 보니까 엄마 옆에서 뜨개질이나 하고 가정적인 거예요. 나를 투사하는 거예요. 아우, 저 자식 봐. 나를 꼭 닮았네. 싫은 거예요. 부모들이 자식들을 바라보면서 나랑 똑같은 자식하고 굉장히 부딪힌다는 거 아세요? <laughs> 그게 투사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로 이삭을 그렇게 미워하고 에서를 편애하고 사랑하니까 에서가 기고만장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잘 하셔야 돼요. 우리가 사랑도 미움도 마음이 가는 대로 가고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정말 잘해야 돼요. 편애가 심해지면 자식이 병신됩니다. 그러나 사랑을 제대로 못 주면 더 큰 병신이 됩니다. 그게 정말 어려운 거예요. 결국 우습게 여기다가 약아 빠진 동생에게 장자권을 빼앗겼다고 그때부터 분노를 하기 시작하고 이빨을 부득부득합니다. 자기는 굉장히 많은 이 자식들을 낳고 이방인들과 결혼해서 가나안 땅을 이미 자신의 터전으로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생은 외갓집에 가서 20년 만에 양떼 소떼만 가지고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400명을 이끌고 칼을 들고 가서 죽이겠다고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때 야곱이 벌벌벌벌 떨면서 그 앞에 나와서 재물을, 온갖 재물을 다 세 떼로 나눠서 보내면서, 그러자 에서가 형 그 야곱을 용서해주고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화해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화해가 안 됐던 거예요. 진정한 용서가 안 됐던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 배경까지 에돔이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형제를 칼 들고 쫓아다니고 있고 여전히, 그리고 긍휼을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반드시 분노하는 사람은요, 긍휼을 잃어버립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분을 품을 수 있습니다. 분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는 우리에게 분을 품더라도 해가 지도록 품지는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부부가 싸울 수 있어요, 없어요? 동민아. <laughs> 싸울 수 있어, 없어? 부부가 안 싸운다, 한 번도 안 싸운다, 안 싸웠다, 그 부부 문제 있는 부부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사는데 안 싸워요? 부부가 싸워도요, 분방하지 말라 그래요. 방을 나누지 말라 그래요. 싸워도. 싸울 수 있습니다. 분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내 안에서 버려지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불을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나서 새벽기도에 나오고 남들보다 부지런하고 봉사를 잘하고 선행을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나요? 아니요. 불쌍히 여겨주신 거예요. 불쌍히 여김을 우리가 받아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건 인자, 긍휼, 불쌍히 여겨주는 것.
이걸 버리면 큰일 납니다. 그럼 끝나는 겁니다. 노숙자들을 보면서 아이고 저 자식들은 사지 멀쩡한 놈 새끼들이 왜 저지랄하고 살아? 이렇게 판단하고 욕하는 목사님하고 같이 제가 지하철을 탔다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저는 그분의 그 시선을 보면서 긍휼이 없다라고 하는 게 이게 얼마나 이게 무서운 것인지. 여러분, 우리가 긍휼을 놓치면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못 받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입혀주셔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긍휼은 은혜라고 하는 더 큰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하도 은혜라는 말을 많이 쓰니까 우리는 경거망동해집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분노를 품을 수 있고 부부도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빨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어려울까? 그래, 내가 좀 봐줘야지. 내가 좀 참아줘야지. 아멘들 좀 하세요. 예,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분노는 반드시 우리에게서 반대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빼앗아갑니다. 여러분이 목사에 대해서 분노를 한번 품어보세요. 그러면요, 목사가 안 불쌍해집니다. 아니, 이제 불쌍해 이런 어떤 차원을 정말 막 사람으로서 막 이런 막 어떤 그런 낮은 태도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폭이 그런 거예요. 목사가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신앙생활 개떡같이 하면서 이런 말이 들릴 거예요. 여러분의 이 새벽에 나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과정들이 있었고 그것들을 극복하고 있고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얼마나 발버둥을 치고 있는지를, 그걸 긍휼이 없으면 못 보는 겁니다. 부목사 출신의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이 되셨는데 저하고 얘기하던 도중에 그 교회는 한 3,000명 있던 3,000명 정도 보이는 교회에서 이제 부목사님을 하신 거예요. 외국에 유학까지 갔다 오시고 아주 뛰어난 수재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전화를 받았는데 별의별 놈의 성도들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목회자를 권위를 인정해주지 않고 목회자를 존중해주지 않고 할 말 못할 말 그냥 마구 퍼붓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내가 지금 이 시골 쪽에 와서 담임 목사가 되니까 얼마나 성도들이 순종도 잘해주고 사랑을 주는지 얼마나 고맙다 고맙다. 이제 이걸 이제 표현을 하시면서 본인이 받았던 전화 가운데 하나가 이런 전화입니다. 그냥 목사님이라고도 안 하더라는 거예요. 야, 너는 부모 잘 만나고 유학까지 갔다 오고 시원한 곳에 앉아서 참 좋겠다 이러면서 40대 후반의 성도가 이런 전화를 한 거예요. 본인에게는 그게 가장 충격이 되었다 그러더라고요. 이런 못돼 먹은 성도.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가만히 듣고 나서 아, 힘들었겠네. 그런데 그게 지금도 화가 나지요. 승질나죠. 화가 나는데 승질난대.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목사님은 아직도 과거에 잡혀있고 아직도 과거를 살고 계시네. 그런데 그 성도가 괜히 그랬을까 싶어 나는 목사님 그때 설교하면서 성도들 그 삶을 읽어주지 않고 성도들이 한 달 동안 300, 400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사는 줄 알아? 목사님은 좋은 목사님 밑에서 커서 유학까지 갔다 오고 큰 어려움 없이 부목사 생활하다가 담임 목사가 됐으니까 성도들이 밖에 나가서 돈을 벌 때 땡볕에서 무슨 일을 하는 줄 알아? 그게 얼마나 고단하고 힘들고 얼마나 자기 살을 깎는 것 같은 어려움을 겪는 줄 알아? 그런데 목사님에게 그런 전화를 한 성도가 술 한잔 먹고 그렇게 전화를 했다고 하면 목사님이 그분들의 마음을 읽어주지 못하고 그분들의 마음에 너무 큰 이질감을 준 거야. 가만히 생각해봐. 어떤 설교를 했는지. 그랬더니 이 양반이 내게 뻥 하더라고요. 근데 한참 생각해 보더니 나는 아직도 한참 멀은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사람은 주는 대로 받습니다. 내가 준 만큼 저 사람도 나한테 그걸 줍니다. 내가 이런 좋은 감정을 주면 저 사람도 나한테 좋은 감정을 줍니다. 홍관아, 그지? 내가 홍관이를 참 인정을 하니까 홍관이도 저를 참 인정을 하려고 애를 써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다 느껴요. 그런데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근본적인 것, 그것은 긍휼히 여겨주는 거예요. 그리고요, 가장 큰 에너지가 있어요. 가장 큰 에너지. 그 에너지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맺도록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가장 안전한 환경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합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 집 아이들을 키워내기 위해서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안전한 양육 환경. 그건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자녀들이 회심해야 되는 것, 거듭나야 되는 것. 공부 잘하고 똑똑하고 많은 스펙을 갖는 것, 그거 전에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죄인인 줄 알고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고 하는 그 삶의 정체성의 기쁨과 환희, 나는 죽어도 괜찮고 살아도 좋고, 그 회심을 시켜줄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명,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콜링하셨습니다. 그 콜링을 깨닫게 해주는 데까지 나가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교회는 하늘 가족입니다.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나, 제가 갖고 있는 그 부모의 위치에서 여러분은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생각을 안 하시면 여러분은 분노밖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왜 우리 교회는 주차장이 없어? 주차하려다 보니까 왔는데 주차장이 없어. 뺑뺑 돌다가 아, 승질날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들어와 보면 좁아 터진 곳에서 막 이 좁은 곳에 사람들은 막 밀집되어 있고 음악 소리는 크고 목사님의 설교는 길고 모든 게 다 분노 게이지만 올라갈 것밖에 없습니다. 긍휼을 품을 여력이 안 됩니다. 그러면 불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가지셔야 될 그 눈높이, 그 눈높이가 부모로서 선배로서 그 눈높이를 여러분이 가지고 내가 이 교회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 교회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줄 수 있을까가 아니라 내가 이 교회를 위해 무엇을 줄 수 있을까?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이 교회에서의 소명은 무엇일까? 이 위치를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 안수 집사가 되고 권사가 돼도요, 장로님이 돼도 어느 순간이 딱 되면 분노하고 폭발해버립니다. 이까짓 것밖에 없어? 이까짓 게 교회야? 이러면서 막 분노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분노합니까? 안 하죠. 어제 목사님들하고 식사를 했는데 이제 노회 일을 하고 같이 이제 식사를 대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목사님이 암으로 고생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리고 사모님도 암으로 고생을 하고 계세요. 교회 개척을 오래도록 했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권 목사를 보면 나는 권 목사님한테 다시 배워. 그래서 뭘 배워요? 그랬더니 나는 권 목사처럼 즐겁게 목회를 못했어. 권 목사는 그냥 즐겁다며. 새벽에도 억지로 안 하고 그냥 즐겁다며. 권 목사는 공부도 알아서 그냥 독서도 그냥 즐겁게 한다며. 예, 저는 사실 즐겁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보셨을 때 제 모습이 그냥 즐겁게 사는 모습으로 보인대요. 나름대로 어려움과 아픔도 많은데 그냥 즐겁게. 목사님이 즐겁게 사니까 병이 안 걸리고 그렇게 건강한 거예요. 그런데 나는 억지로 했어. 목회도 짐보따리 3번이나 쌌다가 나갔다가 다시 오고 도망다니다가 억지로 끌려다니다 그랬어. 나는 장로님하고도 멱살 잡고 싸웠어. 그래서 그 교회에서 떠날 때 그 장로한테 야 하면서 막 욕하고 떠났대요. 그러면서 자기의 치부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그렇게 분노해가지고 결국 내가 죽게 생긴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늙어가지고 이렇게 아파 아파. 그러면서 나는 권 목사님 보면 너무너무 부러워. 권 목사님한테 배워. 웃으세요. 지금도 웃으시라고요. 분노하지 마시고. 아셨어요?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을 속여도 웃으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불을 받더라도 성령의 불 받으세요. 아셨지요? 여러분의 눈높이를 잘 맞추셔서 내가 뭘 받을 수 있을까? 이 교회에서 내가 뭘 얻어낼 수 있을까? 내가 뭘 즐길 수 있을까? 그 생각하면 아무것도 받을 게 없고 즐길 게 없고 분노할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이고 즐겁다. 나는 거름이 돼야지. 이게 내 소명이지. 내가 앞으로 23년, 저는 23년 했으니까 앞으로 이제 한 15년 정도 남았는데 그 시간 나는 멋지게 은퇴해야지. 좋은 거름 돼야지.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마음먹기 시작하면 에서가 받은 불 받을 필요가 없고 우리의 인생 가면 갈수록 행복하고 복되고 즐겁고 이 교회 환경 속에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안전하고 멋지게 자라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비전에 오늘 동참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승리하는 한날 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